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덟 번째 출정할 때 주의점. 그래서 글 그대로는 그냥 출정 두 글자입니다. 출정. 출정이라는 것은 이제 참, 참선을 하고 끝날 때를 말합니다. 이게 끝날 적에도 참선을 시작하고 끝날 적에 그냥 마음대로 그냥 불쑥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춘, 이게 끝날 적에도 상당한 주의가 필요해서 출정할 때 주의할 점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면은 오늘은 출정할 때의 주의점하고 선정의 중요성을 함께 묶어서 해도 되는데, 묶어서 설명을 해보고요. 나누든지 묶어서 하든지 설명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원문을 보면은 약욕 출정인된, 만약에 출정을 하고자 할 적에는 이제 참선을 마치고 할 적에는 이 말이죠. 서서 동신하여 서서히 몸을 움직인다. 서서히 몸을 움직여서 안상이기요, 천천히 살펴가면서 일어나라. 그냥 불쑥 일어나지 말고 천천히 몸을 움직여서 편안하고 조심스럽게 움직여라 이 말입니다. 지금 안상이기요. 부득 졸폭이니라. 갑자기 갑자기 졸, 예, 끝낼 졸자는 마치는 겁니다. 지금 뭐냐 그러면은, 예, 갑작스럽게, 이게 졸폭은 끝내는 것을 아주 포각스럽게, 포악스럽게, 몸을 포악스럽게 해서는 부득 안 되느니라. 그리고 끝날 적에는 그냥 천천히 이렇게 몸을 전후 좌우로 조용하게, 이거를 참선을 하다가 말고 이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앞으로 움직이고 이래 하면은 남을 어지럽게 만들거든요. 남을 어지럽게 만드니까 이럴 적에는 아주 전혀 남이 어지럽지 않게 굉장히 서서히 움직여줍니다. 아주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서서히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모르게 이렇게 서서히 움직여서 서서히 일어나야지 그냥 갑자기 불쑥 일어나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출정지 후에도, 출정을 하고 난 뒤에도, 이제 참선을 끝냈습니다. 지금 끝내고 난 뒤에도 일체 시중에 항상 어느 때든지 간에 상작 방편하여 항상 방편을 지어라. 그랬는데 방편을 지으라는 것은 참선하는 사람마다 일상생활 때는 나는 무엇을 하고 무엇은 안 하겠다, 이렇게 자기 마음에 정해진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그 참선을 하는 사람은 참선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 나는 큰 소리 내는 것을 악하고 크게 소리 내는 건 절대 하지 않겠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라도 남을 속이는 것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정하는 것이 방편을 짓는 겁니다. 항상 나는 어떤 것은 하지 않겠다. 그러면은 대부분이 공부하는 분들이 마음속으로 나는 거짓말은 안 하겠다, 무엇은 안 하겠다, 무엇은 안 하겠다, 이렇게 한 반해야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를 속으로 정합니다. 이런 건 절대 하지 않겠다. 그래 나는 항상 걸어다니면서도 이런 일만 하겠다. 걸어다니면서 걷게 될 경우에 화두를 놓치지 않겠다. 이렇게 마음을 정해야 하는데 이런 것을 항상 정해놓고 그대로 실천에 옮겨라, 이 말입니다. 지금. 그래서 호지정력호되, 정력을 호지하되, 정력을 호지한다는 것은 참선하는 힘입니다. 지금 참선하는 힘이, 힘을 항상 유지하라. 이렇게 걸어다니면서도 참선하는 힘을 유지하고, 에, 친구들과 말하면서도 속으로는 이렇게 정력을 유지하는, 예, 그렇게 하는데, 마치 뭐가 같으냐, 여호영하면 어린아이를 보호하듯이 하면은 참선하는 것, 화두 드는 것을 어린아이 보호하듯이, 예, 화두를 들어야 된다. 어린아이 보호하는 것은 혼자 따로 떨어져서 놀게, 엄마가 아이를 따로 놀게 놔두고도 다른 일을 하면서도 마음은 항상 그 어린애에게 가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게 엄마가 할 일이란 말이죠. 그러니까는 어린아이가 내부 놀게 놔두고 자기는 다른 일을 합니다. 지금 다른 일을 하면서도 항상 마음속으로는 이렇게 그 어린아이에게 있으면은 그것이 영아를 보호하듯이 하는 겁니다. 즉 정력이 이성이니라. 그렇게 되면은 참선이 쉽게 성공이 될 것이다. 이성 쉬울 이자 이룰 성자 쉽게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힌트가 무엇인가 하면은 다른 일을 하면서도, 일을 하면서도 이게 손으로 발로 일을 합니다. 예를 들면 옛날 말로 말한다면은 바느질을 하면서 무엇, 무엇을 하면서 집에서 청소를 하면서 이런 일을 합니다. 이런 일을 하면서도 항상 마음으로 참선하는 화두가 놓쳐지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참선을 할 적에는 시작하면은 이와 같은 마음가짐을 하면서 참선을 한다면은 참선은 이루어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선하는 분들은 참선 끝나서 이제 일어나고 또 다음에 참선하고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끝나고 나서 항상 이렇게 마음으로 참선을 놓치지 않는 이것을 정하는 것을 방편입니다. 이, 이것을 정하는 게 방편을 만들어서 항상 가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럼 이런 방편을 만들어서 항상 유지한다면 이게 상작 방편 그랬어요. 지금 원문에 참선하는 사람이 그러면 너는 무슨 방편이 있는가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어요. 참선하는 사람에게. 아, 그래, 그랬더니 저는 밥 먹으면서도 잠자면서도 놓치지 않습니다. 않는 방편이 있습니다. 너는 무슨 방편이 있는고? 저는 이게 걸어가면서도 일을 하면서도 놓치지 않습니다. 뭐, 너는 무슨 방편이 있는가? 그러면은 저는 그야말로 예, 항상 무슨 일에 일정, 열중하면서도 화두를 한 번도 놓쳐본 일이 없습니다. 이렇게 방편을 대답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선문답이라는 것은 그냥 요즘 참선 잘 되냐 이런 것이 아니라 무슨 방편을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죠. 그러면은 느닷없이 내가 무슨 방편일까 다른 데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서 설명하듯이 어린아이를 보호하듯이 화두를 든다. 이것이 방편이다. 어린아이 보호한다는 것은 어린아이를 다른 데 놀게 해놓고 다른 일을 하면서도 마음은 항상 어린애한테 가 있는 것을 어린아이를 보호하듯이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참선하는 것이 충분히 이해가 되셨지 않을까 하는 생각인데 어떠세요? 이해가 되시죠? 예. 그러면 이렇게 이제 출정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가 선정의 중요성을 한번 또 가려봅니다. 이 참선이 얼마나 중요한가, 참선을 해야 되는가, 예, 왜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이 설명된 것이 선정의 중요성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부, 선정 일문은 참선하는 한 문은, 참, 참선하는 문, 이게 참선하는 문이라는 것이 정말로 정말 이게 참선하는 한 가지의 방법은 이렇게, 이렇게 이해를 하시라고요. 참선, 한 가지 방법, 참선하는 이 방법은 최의급문이라, 내가 살아가는데 가장 급선무니라. 사람이 자 공부를 잘해야 된다, 기술을 익혀야 된다, 예술적인 어떤 뭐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 무엇을 하나 하는 거 다 소용없어. 그거 놔두고 가장 급선무가 뭐냐? 선정이다. 참선만이 가장 급선무다. 예, 왜 급선무냐? 공부를 잘하고 싶거든 선정이 급선무다. 어, 어느 그림을 잘 그리고 싶거든 선정이 급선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약불 안선정이면 만약에 안선정려하지 않는다면은 참선을 하고 참선을 편안하게 참선을 하고 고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그 약부, 이게 안선정려 이 자체가 이게 화두 들고 참선하는 것을 이렇게 넉자로 만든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안선정려 놔둬버리고 참선 화두 꼭 하지 않는다면 도 자리에, 이 자리에 이르러서는 총수망연이라 모두 망연하게 될 뿐이다. 여기서 도 자리에 이럴 적에 뭐냐 그러면은 이 자리에 이르렀을 때가 여기서 어떤 자리냐 하면은 이 세상을 떠나갈 적에 이 말입니다. 이 세상을 떠나가는 이 상황에 딱 이르게 되면은 모두가 다 망연실색이란 말 쓰죠. 아주 망연해지고 만다. 자, 참선해서 공부하지 않으면은 딱 임종이 다다랐어요. 이러게 되면은 원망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 후회하는 일, 이런 일로 가득 채워져 있고 보고 싶은 사람 안 와서 미워지고 이게 막 끝도 끝도 없이 막 이럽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이 세상 산 것이 전부 억울하고 허망하고 슬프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망연자실하고 만다 이 말이죠. 근데 참선을 하게 되면은 갈 적에 정말로 편안한 마음으로 모두 웃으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손 흔들면서 잘들 있게, 있게 해라. 나는 먼저 가네. 이제 이러면서 갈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러질 못하고 망연자실하고 만다 이 말입니다. 이거. 소위로 탐주의 정랑이요. 구슬을 찾으려고 할 때는, 찾으려 할 때는 마땅히 물결이 고요해야 구슬이 찾아지고, 이 말은 이게 길을 가다가 조그마한 맑은 물에다가 구슬을 빠뜨려 버렸어요. 그래 구슬을 찾으려고 들어가서 막 손으로 휘저어 버리니까 물이 탁해져 버리니까 구슬은 안 찾아지죠. 그러면 구슬을 찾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물을 가만 놔두면은 구슬이 반짝반짝 비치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참선이라는 것은 이렇게 쉬는 것을 의미한단 말이죠. 이게 물, 물을 찾아서 허덕이는 것은 번뇌망상이고, 쉰다는 것은 번뇌망상을 안 하는 것이죠. 참선, 이게 번뇌망상을 딱 쉬니까 구슬이 번쩍번쩍 찾아지죠. 자, 동수취응난이라 물을 흐트러 버리면은 정말로 구슬을 찾기는 어렵다. 물, 동수 그러면은 물을 움직여 버리면은, 물을 휘저 버리면은, 휘저 버리면은 구슬을 찾기는 어려운 것이다. 정수 증청이면 심주자연이니라 물이 아주 고요해가지고 맑고 깨끗해져 버리면은, 내버두면 맑고 깨끗해지죠, 물이. 그러면은 심주자연이라 마음 구슬이 스스로 탁 드러나게 되어 있느니라. 구슬을 찾으려고 했을 것이 아니라 정수증청이 문제입니다. 정수에서 물이 맑아지는 것. 정수는 참선을 해서 맑아지는 물. 그렇게 해서 맑고 깨끗해지니까 마음 구슬이 스스로 딱 드러나 버린다. 고로 원각경에 운, 그 때문에 원각경에 말씀하시기를 무예 청정에는 막힘이 없는 청정한 지혜는 개의 선정생이라 하고 모두가 다 선정에 의해서 생겨난다. 정말로 맑고 깨끗한 걸림이 없는 큰 지혜. 우리가 참선하는 것은 뭐 때문에 참선하느냐? 무예 청정해 때문에 참선을 합니다. 무슨 일에 부딪혀도 막힘이 없고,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막힘이 없고, 걸림 없이 청정한 지혜는 어디서 나오느냐? 전부 선정에 의해서만 나온다. 참선에 의해서 나온다. 이렇게 참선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그 원각경이 그렇게, 예, 무예 청정에는 선정에 의해서 나온다. 이렇게 원각경이 말씀하셨는데, 법화경의 운, 제어한처하여 한가한 곳에 있어가지고, 한가한 곳. 그러면은 대부분이 참선을 하게 되면은 산속 깊은 곳 아니면은 멀리 떨어진 토굴, 예, 암자, 이렇게 선방, 이런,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 한가한 곳에 있으면서 수섭기심하여 그 마음을 섭수한다. 그 마음을 섭수한다는 것은 흐트러진 마음을 안정시킨다. 사람이 마음을 안정시키려고 해도 뭐 어떤 마음들이 일어나냐. 자, 경제적인 것, 돈에 대한 마음이 불쑥불쑥 일어나. 그게 누구 미워하는 마음이 불쑥불쑥 일어나. 아무개가 아니었으면 내가 무엇을 성공했을 텐데 아무개 때문에 못했어. 아무개가 아니었으면 내가 이 길로 안 오고 다른 길로 갔을 텐데 이 사람 때문에 안 됐어. 전부 이렇게 마음이 일어나 버리거든요.
그러니 이런 마음을 수습하는 거예요. 닦아서 참 걷어들이는 겁니다. 아, 누구 때문이 아니고 바로 나 때문이었구나. 무엇 때문이 아니고 바로 내 마음 때문이었구나. 이렇게 수습하는 거예요. 수습을 해서 안주부동을, 안주에서 동요되지 않기를 마치 수미산처럼 할지니라. 수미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높은 산, 제일 높은 산. 지금 우리나라의 지구상에서 수미산은 히말라야 산이죠. 히말라야 그 산은 어떤 일이 있어도 움직이질 않아요. 어떤 상황에서도 움직이질 않아요. 그렇게 이 부동하기를 수미산처럼 부동할지니라. 이렇게 동요되질 말아야 된다. 그러면은 탐욕에도 부동하고, 예, 무엇에서도, 무엇에서도 동요가, 예, 부동하고. 이게 우리가 동요되지 않는 것 가장 중요한 것, 다 그거 멀지가 않습니다. 오욕입니다. 그냥 바로 재, 색, 식, 명, 수, 오욕에 부동하는 거예요. 예, 다섯 가지 욕망에 부동하는 거예요. 돈 욕심에 동요되지 않고, 재, 색, 예, 이성의 욕심에 동요되지 않고, 식, 식은 여기에서 이 식은 정말로 에, 다름이 아니라 우리가 먹고 사는 것이 본능 중에 하나입니다. 먹는 문제. 그럼 이걸 식은 뭐냐? 더 좋은 걸 먹으려고 하고, 더 마, 아니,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고, 이러한 욕구, 이것이 본능 중에 하나. 이게 식욕에 대한 본능이 탁 끊어져서 먹어. 아무래도 음식이라는 것은 몸을 보존하기 위해서 약 먹듯이 이렇게 먹는 것이지 음식을 탐욕하지 않는다 하는 것, 이것도 번뇌의 하나이기 때문에 이것도 극복을 해야 되거든요. 명예에 대해서도 극복을 해야 되거든요. 내 명예, 정말 정말 다 모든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추앙받고 싶은 욕구, 여기서도 벗어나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는 뭐냐 그러면 다섯 번째는 수면에 대한 이 본, 이 본능인데요. 이게 수면에 대한 본능이 굉장히 인간에게 예, 예, 장애입니다. 이 무엇을 하느냐? 참선뿐만 아니라 무언가 고요하게 하려고 하면은 잠이 옵니다. 공부를 한번 열심히 해보겠다 그러고 딱 마음 먹으면 졸려버려요. 그러니까 그냥 마음 먹지 않고 슬슬 공부할 적에는 안 졸리는데, 마음 먹고 이번에 한번 잘해봐야지 그러면 마음 먹으면 졸리는 거. 이거 졸리는 이거 번뇌. 그런데 이게 졸리는 건 말고 수면 번뇌는 이거 무엇이 이제 하느냐? 수면 번뇌가 있는데 이 번뇌는 끝도 갓도 없이 번뇌가 있듯이 끝도 갓도 없이 수면의 욕구가 생겨나는 것을 수면 번뇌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번뇌가 딱 멈춰져야, 멈춰져서 그야말로 수미산처럼 동요되는 마음이 딱 끝나야, 수미산처럼 동요되지 않아야, 그러면은 참선이 다 이루어진 것이 됩니다. 그러면은 참선이 이루어지면은 무엇 때문에 참선을 한다 그랬죠? 다름이 아니라 참선이 이루어지고 나면은 정말로 무애청정혜가 원각경에서 나왔다 했죠. 걸림이 없고 막힘이 없는 청정한 지혜가 나오는 것은 어디서 나오느냐? 오욕의 번뇌가 멈췄을 때에 그때에 걸림이 없고 막힘이 없는 지혜가, 진짜 지혜가 나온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가르침을, 이런 가르침을 우리는 배워서 그냥 알고 지니고 있으면 지식이고, 이것을 배워서 이것을 바로 실천에 옮기면은 그것은 지식이 아니라 지혜로 바꿔집니다. 그래서 지식을 지혜로 바꿔서 참선 열심히 해야 되는데, 참선을 하게 되면은 무엇 때문에 해야 되느냐? 무애청정한 지혜가 생기기 때문에 참선을 한다. 되시겠죠? 네, 정말로 정말로 그 마음을 수습한다는 것이 법화경에서 나오는 말이라고 그랬죠. 마음을 수습하는 것은 번뇌가 일어날 때 그 마음을 끌어당겨서 번뇌를 잠재우고, 예, 탐욕이 일어날 때에 탐욕을 끌어당겨다가 탐욕을 잠재우고, 화나는 마음을 끌어다가 참, 화나는 마음을 잠재우고, 이러면 수습기심이에요. 그 마음을 가져다가 섭수하는 겁니다. 수습하는 겁니다. 그럼 이건 왜 해야 되는가? 이걸 해야 무애청정한 지혜가 나오기 때문에, 진짜 지혜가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런 수행을 거쳐서 우리는 막힘이 없는 청정한 지혜를 성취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다, 이제 다 모두를 다 정리해 놓고 한마디로 말한다면은 참선을 해라. 명상을 해라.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참선해라, 명상해라 똑같은 말. 예, 참선해라, 명상해. 번뇌를 끊어라. 마음을 쉬어라. 마음을 쉬어라. 이 말은 무슨 말? 명상을 하는, 하는 것이 마음을 쉬는 것이고. 자, 번뇌를 쉬어라. 쉬는 것이 무엇을, 무엇 때, 무엇이 번뇌를 쉬는 것? 명상이 바로 번뇌를 쉬는 것. 그러니까 명상을 통해서 우리는 번뇌를 쉬고, 예, 참선을 통해서 마음이 조용하게 쉬어지면은 그때에 발이, 발현되는 것이 다름이 아니라 맑고 깨끗한 지혜라는 점 꼭 유념해서 그 지혜가 필요하거든, 그 지혜가 꼭 필요하거든 참선에 전념을 다 하셔야만 됩니다.
그래 이제 여기서 지금 출정할 때의 주의점에서 한번 유념해야 될 부분은, 출정할 때의 주의점이라고 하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참선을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아니면 단 십 분이라도 했거든 일어날 적에 갑자기 포악스럽게 일어나지 말고 갑자기 몸을 일으키지 말고 그래 천천히 천천히 몸을 달래가면서 몸을 일으킨다. 이것이 몸 출정할 때 유념해야 될 부분이고, 그러고 나서 이제 참선을 왜 했지? 이렇게 이제 참선을 끝나고 나니까 내가 참선을 이거 무엇 때문에 하지? 할 적에 무엇이냐 그러면은 선정이 왜 필요한가를 한번 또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선정에 필요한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게, 이게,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게 이 몸뚱이를 버릴 때에 생, 이게 죽음에 이르렀을 때가 제일 번으로 에, 설명을 합니다. 이 세상을 끝날 적에, 이 몸뚱이가 다 끝날 적에, 그럴 적에 망연자실하지 않고 정말로 흔쾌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버릴 수 있게 되려면은 참선을 해라. 참선만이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다. 이것이 이고, 또 이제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이 참선을 왜 또 참선을 해야 되느냐, 참선을 해야 되느냐 할 때 하나는 이렇게 임종에 이르러서의 방법을 제시를 한 것이고, 두 번째로는 살아있으면서 걸먹힘이 없는 지혜가 그만큼 필요한 것이다. 살아있으면서 지혜가 없이 어찌 세상을 삽니까? 한번 보십시다. 무엇도 지혜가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혜가 없는 사람에게 나라를 맡기면 나라는 망하고, 지혜가 없는 사람에게 재산을 맡기면 재산을 지키질 못하고, 지혜가 없는 사람에게 집안 다스리는 것을 집안을 원만하게 만들어라 하면 그것도 원만하게 되지를 않고, 오직 집안이 원만하고 나라가 잘 다스려지고 이 세상의 경제가 잘 살아나려고 하면은 오직 지혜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지혜, 이런 지혜가 나오게 하려면은 무엇을 해야 된다? 참선 명상을 꼭 하셔야 된다. 이렇게 아주 열 번, 백 번 이게 마음을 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선 끝나고 나서 보통 사람들은 참선할 적에는 이렇게 앉아서 이, 이, 이게 뭘까? 이게 만법은 하나로 돌아가는데 하나는 어디로 돌아가는가? 이렇게 일념을 합니다.
정말 이렇게, 이렇게 내가 지금 공부하고 이렇게 찾고 내, 내 마음을 이렇게, 이렇게 안정시키려고 하는 이게 지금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는가. 이렇게 온갖 마음을 다해서 참선을 합니다. 참선을 하는데 가장, 예, 아주 가장 그런저런 것을 다 떠나버리고 정말로 이 세상을 내가 떠나갈 적에 경쾌하게 떠나갈 수 있으려면은 참선을 해야 된다. 살 적에 정말로 통쾌하게 잘 살고 싶거든 참선을 해야 된다. 이렇게 참선해야 되는 것을 간절한 마음을 이렇게 해야 돼요. 참선 열 번, 백 번, 천 번 막 간절하게 끌어올라야 됩니다. 아, 맞다. 정말로 이 세상 정말로 지혜가 없으면 안 돼. 지혜가 없으면 안 돼. 조그마한 구멍가게를 하나 해도 지혜가 없으면 안 돼. 무엇을 하나의 나무집 심부름꾼을 해도 지혜가 없으면 안 돼. 이렇게 지혜가 절대 필요한 것을 빨리 아셔야 돼. 그렇다고 한다면은, 아, 뭐, 백 번, 천 번, 백 가지, 만 가지보다 제일 급한 것은 뭐냐? 참선밖에 없더라. 명상밖에 없더라. 이것이 이루어지고 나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해결되지 않은 것이 없더라. 이렇게, 예, 예, 하시면은 여러분은 이 공부가 완벽하게, 완벽하게 다 이루어지십니다. 자, 이 공부 완벽하게 이루기 위해서는 열 번, 백 번, 천 번을 다짐해도, 다짐해도, 어, 참선 명상밖에 없다. 옛날에 저희 오대산에서 사형 스님 한 분은 참선을 한번 발심을 하면은 앉으면은 석 달 동안 부동이에요. 앉으면은 얼음 속에, 얼음 동굴 속에 가서 석 달 동안 앉았다가 오면은 전신이 손, 발, 얼굴까지 전부 동상이 다 걸려가지고 나옵니다. 동상이 다 걸리도록 거기 왜 앉았다 오느냐? 동상 걸리는 거 몰랐다고 그래요. 그 동상 걸린지 알면은 거기 앉았질 못하죠. 그리고 나와서 이제 막 콩으로, 콩물로 이게 씻고 다듬고 콩, 그저 주머니 만들어 가지고 이게 동상 빼느라고 한 몇 달 고생을 해요. 몇 달 고생을 하다가 그래도 또 발심을 하면 겨울만 되면은 또 앉아서 이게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그 스님과 모든 누구도, 누구도 지혜를 가지고 대화를 하면은 그 스님을 능가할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에게 지혜는 생기더라. 참선을 하면은 반드시 지혜는 생긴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치게요.